월곶은 육지에서 바다로 내민 모습이 마치 반달같이 생겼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조선 정조 때부터 이미 이곳에는 월곶이라는 지명이 나타나기도 하고 달월이라는 아주 예쁜 우리말 지명도 남아 있습니다. 군포는 현재 군포의 옆을 흐르는 하천이 군포천인 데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안양천의 상류에 있어 옛날부터 수운을 이용하는 군포 포구로서 널리 알려져 왔습니다. 일설에는 임진왜란 당시 주민들이 관군과 승군에게 밥과 음식을 배불리 먹여 승전하게 해서 군사군, 배부를 포의 군포였는데 그것이 점차 변해 지금의 군포가 되었다고도 합니다. 부곡이란 지명은 아주 특별한 전설과 관계가 있습니다. 조선 중엽 어느 해인지 몹시 가물어 인근의 마을에서는 심은 모가 모두 말라 죽어갔습니다. 그런데 부곡마을의 논에는 물이 아주 많아서 풍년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후부터 이 마을을 부자마을이라 하여 부곡리라 불렀다는 말이 일반적인 전설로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북수원 IC로 나가면 1km 남짓한 거리에 송죽동 만석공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조선 22대 임금 정조대왕이 만든 만석거라는 저수지가 있습니다. 1794년, 즉 정조 18년에 정조는 가뭄으로 인한 흉년 때문에 곤궁한 백성의 생활을 염려해서 얼음이 다 녹을 때까지 성역의 중지를 선언했습니다. 화성 인근의 대규모 저수지를 축조하고 농지개간도 역시 이때 구상했습니다.